자, 이번 개념 두 번째 시간은 집합을 어떻게 나타내는 것인지 공부하겠습니다. 방금 우리가 이제 6의 약수의 모임들 이런 거 했을 때 1, 6, 2, 3 이렇게 하면 좀 흐트러져 보일 수도 있잖아. 그쵸? 그래서 이 A라는 집합 6의 약수의 모임을, 이 모임을 이제 모으자는 거지. 그래서 그 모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앞으로 이렇게 중괄호라고 하지? 우리 중괄호 이제 썼었잖아요. 이렇게 이제 모으겠습니다. 이렇게. 에잉, 뭐야. 아무튼 이거. 이 중괄호를 가지고 집합들을 모으겠습니다. 이런 원소들 하나하나를 모아서 이 괄호 안에다 넣어주는 것을 우리는 원소 나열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중요한 말이야. 원소 나열법. 그리고 우리 두 번째도 중요한 건데 세 번째는 안 중요하냐? 아, 세 번째도 사실 중요하다. 다 중요하니까 별표하지 말자. 너무 조잡스럽다. 그치? 근데 다 중요한 거야. 이거 세 개 다 중요한 건데 조건제시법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 수학이란 거는 어렵게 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조건이란 것, 이 A 집합의 조건들을 제시하는 거야. 그러니까 글로 보여주는 거지. 글로. 응? 이를테면. 그런데 그때 이제 우리 A라는 원소, A란 집합의 원소를 하나하나를 X라고 했을 때, 자, 이 X는 6의 약수 이렇게 글로 표현하는 것인데 우리는 그 원소 하나하나를 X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는 X바 X바, 얘는 이제 막대기처럼 생겼지? X바 X는 6의 약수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할게. 이 A라는 집합의 원소를 X라고 했을 때, 이 말이야. 지금 했을 때, 뭐뭐 했을 때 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 이 바라는 의미를. 뭐뭐 했을 때 이 X는 6의 약수다. 이렇게 이제 해석 가능하다는 거야. 다시 한번 이 A라는 집합의 원소를 X라고 했을 때 X는 6의 약수다. 이렇게. 그래서 문제를 우리가 풀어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벤다이어그램은 우리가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림. 그래서 자, 오른편에 있는 이 그림을 참고하시면 이제 A 집합 이렇게 원형으로 둥그렇게 자기 거 이렇게 표시를 했어. 땅따먹이처럼. B라는 녀석 이렇게 이제 표시를 했다. 근데 A, B 공통인 것도 있네? 3, 4, 5라고. 그렇구나. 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겠죠? 이것이 바로 그림으로 집합을 표현한 것인데 이 이름이 벤 다이어그램입니다. 세 개 다 중요하다 했어. 원소나열법, 조건제시법, 벤 다이어그램 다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원소의 개수에 따른 집합의 분류, 유한집합, 무한집합. 자, 아까 그 전에, 전 시간에 우리 이런 거 있었잖아. 6의 배수, 6의 양의 배수, 이런 거 있었잖아. 그러면 6, 12, 18, 점점점점점점 무한대지. 하지만 6의 배수란 건 정확한 기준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것도 집합이라고 하는데 이게 미친 듯이 많아. 무한하다인 거지. 그래서 이런 걸 무한집합이라고 하고, 우리 뭐 6의 약수 이런 것들은 딱 한눈에 봐도 딱 정확하게 개수가 정확하게 딱 정해져 있지. 아, 그런 것을 유한하다 해서 유한집합. 흡사 우리 그런 것도 비슷하다. 유한소수, 무한소수 이거 했을 때 유한, 무한 비슷한 의미가 되겠죠? 한정이 있고 없고. 자, 3번 원소의 개수를 우리는 자, 이렇게 표현할 거야. 지금 A를 계속 이 녀석을 사용할게. A를 6의 약수 모임 이걸로 사용을 해볼게. 그러면 1, 2, 3, 6 이렇게 원소 나열법으로 원소들을 쫙 나열한 이 원소 나열법으로 내가 표현을 했거든. 자, 이것이 지금 몇 개일까? 4개지. 유한하니까 셀 수 있잖아. 그치? 무한하면 셀 수는 없겠다. 그치? 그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그러면 4개인데 이걸 어떻게 하겠냐면은 이런 표시를 하겠다는 거야. 넘버 몇 개, 개수, number, A 집합의 넘버. 아, 4개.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원소가 하나도 없는 것도 있겠지? 그러면 N, A하고 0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비어있는 거, 그래서 빌 공자를 써서 비어있다 해서 공집합이라고 한다. 공터 하듯이 있잖아. 공, 비어있다는 뜻이지. 공집합이라고 하고 그 기호가 따로 있어. 그게 뭐냐면 자, 이 동그라미에 짝 긋는 거, 동그라미에 짝 긋는 거. 뭔가 플래닛 같기도 하다. 어떤 행성, 그치? 띠가 있는 행성이 뭐였지? 목성이었나? 뭐 이런 거 있었잖아. 그런 것처럼 약간 그렇게 생겼다. 그렇게 생겼다고 치고 우리 또 문제를 통해서 또 다시 개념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집합에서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낸 것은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내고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낸 건 서로 바꿔치기 해보자고. 오케이.
자, A를 한번 보자. 2, 3, 5, 7, 11 누구지? 소수를 말하는 거지? 근데 이게 원소나열법이네? 근데 원소나열법 돼 있는 건 조건제시법으로 바꾸라며. 그치? 그래서 자, 나는 글씨가 크니까 아래다 다시 써볼게. 소수는 소수인데, 소수는 소수야. 그런데 우리가 또 이제 멋있게 써야지. A의 원소를 우리가 X라고 했을 때, 모르니까 X라고 해보자. X라 했을 때, 뭐뭐 했을 때 빠라 하기로 했지? 그 X는 소수다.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그러면 이걸 어떻게 읽는다? 우리는 X bar X는 소수다. 이렇게 이제 읽겠다는 거야. X bar X는 소수다. 자, 이거는 연습을 하시면 금방 됩니다. 자, B는 있잖아. 얘도 나열돼 있네. 자, 나열돼 있으니까 조건제시법 해야 되겠지? 1, 20, 25, 4 이러니까 아, 20의 약수가 될 것 같아. 그치? 그러면 자, X bar, 자, 이 B라는 집합이 그 원소가 X라고 했을 때, 자, X는 20의 약수인데 양수죠? 양의 약수 이렇게 해보는 거 어떨까? 자, B라는 집합의 원소가 X라고 했을 때 그 X는 20의 양의 약수다. 이렇게 조건제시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별 의미 없는 것 같지만 이 X라는 원소 하나하나 X라고 했을 때 그 X가 20의 양의 약수다. 이렇게 구분을 해주는 역할이야, 바가. 자, 이번에 C는 자, 조건제시법으로 돼 있네요. 그러면 이런 것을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야 되니까 이 녀석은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 봅시다. C의 집합 하나하나가 X라고 했을 때 이 X는 1과 5 사이의 자연수, 그러니까 1, 2, 3, 4, 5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자, 이거 해석이 중요하다. 해석이 왜 중요한지는 이제 곧 나올 거야. 짜잔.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재채기가 나왔어. 입을 가리고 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안 튀었을 거야.
자, 다음 집합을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시오. X bar X는 조건제시법이네. 그치? 이 A의 집합에 하나하나 원소를 X라고 했을 때 X는 14의 양의 약수, 원소나열법 1, 14, 자, 2, 7. 아, 참 무색할 정도로 너무 많이 남았다. 그치? 너무 많이 벌려놨어요. 자, 1, 2, 7, 14 이렇게 해주시면 원소나열법 끝. 자, B는 이때 중요한 거야, 해석이. 자, B의 원소 하나하나를 뭐로 한다? 이걸로 했을 때 이거야. 여러분 이겁니다. 이거. 그래서 내가 그렇게 계속 강조하고 다시 말하고 다시 말하고 한 거야. 다 X bar X 아니야. 아시겠죠? 이게 원소야. 이게 원소. 아, 이게 원소일 때 이 X는 1부터 5인 자연수다. 아, 그러면 이 X가 1부터 5인 자연수다. 여러분, 이거 원소 아닙니다. 이거 B의 원소 아니야. 얘가 B의 원소야. 한마디로 1을 이 X에 넣었을 때의 원소, 2를 이 X에 넣었을 때의 원소, 3을 이 X에 넣었을 때의 원소. 이게 바로 B의 원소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해보자. 자, 1, 2, 3, 4, 5가 원소 아니라 했어. B의 원소 아니라 했어. 2x-1이 원소야. 자, x가 1일 때. 자, x가 1일 때. 여기 넣어보자. 2x-1에다 넣어보자. 2 빼기 1이지. 1이야. 아니, 넌 벌써 나오지 말고 조금 이따. 자, x가 2일 때 4 빼기 1이니까 3이지? X가 3일 때 3, 2, 6, 6 빼기 1은 5. 자, x가 4일 때 4, 2, 8 빼기 1은 7. 뻔하지, 지금. 뭐, 봐봐. 두 개씩 차이 나지? 계속 수는 연속성이니까 이렇게 이제 되는 거지. 1, 3, 5, 7, 9. 이 녀석이 바로 B의 원소가 되는 거야. 자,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지금 계속 강조를 했습니다. 자, 이게 좀 가렸으니까 잠깐만 지우자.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이 원소라니까 B의 원소. 아시겠죠? 2x-1 바 x는, 그때의 x는 1, 2, 3, 4, 5다. 이렇게 이제 해석해야 돼. 그래서 B는 원소가 1, 3, 5, 7, 9 이렇게 되겠습니다. 1, 2, 3, 4, 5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래요. 네, 이해되신 분도 있을 테니까 넘어갈게요. 이해 안 되시면 다시 돌려서 보세요. 자, x bar x는 여긴 또 착하게 나왔어. A의 원소가 x라고 했을 때 A 원소를 소개하는 거야, 먼저. 그 x를 12보다 작은 소수 했으니까 2, 3, 5, 7, 9, 10, 11, 9는 없지? 자, 이렇게. 그래서 A의 집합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냈습니다. 자, B는, 자, 여기 중요해. B는 B의 원소가 요놈이라는 거야. 근데 이제 1대, 요놈일 때, I, N 일 때, 바는 뭐뭐 일 때라고 해석할 수 있다는 거지. 자, N은 자연수다. 오케이. 그럼 N이 1일 때. 자, 무한대일 것 같아. 그치? N이 1일 때, I 1승이니까 I가 되겠지? 지금 이거는 허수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유, 허수는 어디 안 가요? 자, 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N이 3일 때는 i의 3승이니까 자, 마이너스 1의 3승 곱하기 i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치? 아니, 여기 벌써 잊어버린 거 아니지? 벌써 복소수 허수 잊어버린 거 아니지? I 제곱 곱하기 i잖아요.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n이 이제 4일 때 i 4승입니다. 자, 이 녀석은 i의 제곱 곱하기 i 제곱으로도 표현 가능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n이 5승일 땐 여러분 눈치채셨겠지만 i 4승에 곱하기 i라서 이제 다시 계속 반복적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반복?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플러스 1 그리고 다시 i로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엥? 왜 안 지워져? 자, 이렇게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플러스 1 이게 계속 반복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의 원소를 써주신다면 뭐가 먼저일까? 그냥 쭉 이렇게 쓸게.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1 이렇게 써주시면 원소나열법 완성입니다. 제가 국어 선생을 못한 이유가 발음이 안 좋아. 너무 안 좋아. 영어도 못해, 사실은. 아휴, 그렇습니다. 제가 그래서 수학을 하시는 여러분들 조금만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A의 원소. 그래서 제가 집합하고 명제를 좀 하는 게 너무 힘든 게 뭐냐면 글이 너무 많아. 근데 난 발음이 안 좋거든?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자. 그래서 자, 다시 들어올게. A의 집합, 이 집합의 원소를 x 플러스 y라 하겠다는 거야. 그런데 이 x는 y에도 속하고 y, 아니, 다시. X가 이 x 집합에 속하고 y는 이 y 집합에 속한다는 거야. 그러면 x 플러스 y 모든 집합이니까 이렇게 해야 돼. 봐봐. 이렇게 더해서 하나. 이렇게 더해서 하나. 그치? 그리고 나서 자자자. 이렇게 더해서 하나. 자, 이렇게 순서대로 다 더해. 더해서 하나. 또 이번엔 녹색으로 해볼게. 이렇게 더해서 하나. 이렇게 더해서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끝이 난다. 그런데 1은 반복이 돼 있죠. 그러니까 1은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삭제해 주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수학이니까 수학도 영어랑 마찬가지로 중복 싫어하고 또 순서대로 하는 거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 0, 1, 2, 3 이렇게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여러분 계속 이해가 되고 계시는 거죠? 지금 B의 원소는 XY입니다. XY는 X 곱하기 Y죠. 그치? 그런데 이 X는 X라는 집합에 속해 있고 Y는 Y라는 집합에 속해 있는 녀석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곱해야 돼. 자, 여기 좀 낙서가 돼 있으니까 난 지울 수 있는 사람이니까 지울게, 이렇게. 그래서 하나씩 일일이 곱해보자. 자, 일일이 곱해볼게. 이렇게 0은 근데 두 번 곱해봤자 0이니까 그냥 0 하자. 0. 자, 1은 곱해봤자 자기 자신 나오니까 마이너스 1하고 1 그대로 쓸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2다. 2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2와 2가 되겠습니다. 자, 중복 없고 너무 깔끔해, 이뻐. 자, 그러면 순서대로 써주면 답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1, 0, 1, 2 이렇게 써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괜찮죠? 자, 원소의 개수 들어갈게요. 자, A의 개수 N, A는 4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18의 양의 약수. 자, 얘 누구지? 9 곱하기 2지. 그치? 그러면 3의 제곱 곱하기 2니까 우리 1학년 때 공부했던 건데, 중학교 1학년 때 공부했던 건데, 여기 이 지수에다가 1 더하고 이 지수에다가 1을 더해서 둘을 곱하면은 그렇지. 우리는 약수의 개수 했었잖아. 그래서 3 곱하기 2 해서 6, 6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1, 18, 2, 9, 3, 6, 4, 5, 6 없지? 이제 끝. 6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N, B는 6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인내심을 가지고 하나만 더 할게. 자, 개수를 구하는 건데 x bar x는 60 이하의 7의 양의 배수. 자, 오케이. 그러면 7, 14, 21, 또 원소나열법을 일단 해볼게. 21, 28, 아이 왜 이래? 내가 생각해도 참 어이가 없네요. 자, 50 이하니까 7로 나누자. 7, 7에 49 하고도 하나 남는다고? 아, 7개 들어있다. 7개. 그러면 N, A는 7 이렇게 써주시면 아름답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B는 어떻게 될까요? B의 원소가 X인데 그 X는 2보다 크고 3보다 작은 자연수 있니? 이런 거 있니? 2보다 큰데 3보다 작은 자연수, 2하고 3 사이 자연수 있어요? 없죠. 그래서 이런 개수는 우리가 0, 아이고 A 아니지? B지? B는 0 이렇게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는 우리가 공부했던 뭐지? 공집합이라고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집합, 공집합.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다시 공부 마무리해 보시고 이제 다음 개념에서 봅시다.